아팅 오월 전시 꽃그림전 소개 영상입니다. 꽃그림은 유명한 미술가들 작품에서 곧잘 발견되는데요. 무궁화 네 송이를 여러 색으로 변조해서 여러 장 찍어낸 앤디 워홀의 판화가 있고, 꽃의 부분을 클로즈업한 조지아 오키프의 그림이 있고, 무지개 꽃을 작가의 대표 조상으로 쓴 무라카미 다카시도 있고, 강아지 설치물 퍼피를 생화로 구성한 제프 쿤스도 있죠. 아, 그렇지만 꽃그림의 진수는 이런 동시대 미술보다는 모네의 수련이나 반고흐의 해바라기처럼 전근대기 시대의 미술하고 연관이 더 깊고, 그리고 꽃그림의 진정한 르네상스는 십칠 세기 네덜란드랑 프랑드르 정물화에서 찾을 만큼 꽃그림의 그 역사는 유구합니다. 그리고 동양미술사에도 새와 곤충을 꽃과 함께 그린 화조화와 화훼 역모화라는 독립된 장르가 있죠. 아, 꽃피는 봄이 오면 화랑가에 내놓는 계절 특정적인 기획물이 꽃그림인데, 아팅도 이번에 꽃그림 전시를 열었습니다. 꽃그림은 해석하기 까다로운 복잡한 메시지가 없기 때문에 감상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그래서 또 대중적인 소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십칠 세기 네덜란드 꽃그림이 바니타스, 뭐 인생 무상의 교훈을 담았다고는 하는데, 아, 그 십칠 세기 화려한 화훼 그림을 통해서 인생 무상을 느끼는 사람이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팅의 구월 전시 제목이 꽃그림전인데, 원래 꽃그림이나 혹은 꽃그림 화가라는 호칭은 이제 안일한 아카데미즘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런 안일한 꽃그림보다는 어, 조금 더 정상범주에서 벗어난 살짝살짝 비껴난 변, 변주들을 그리는 작가들로 어, 전시를 구성했습니다. 입구에 들어오면 한수정 작가의 작품이 있는데, 여백 처리한, 그러니까 흰 공간이 화면에 듬성듬성 있죠. 하지만 보는 사람은 어, 이 그림을 보고 이게 작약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약이 뭔지 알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즉 선험적인 지식을 통해서 감상 자체가 완성되는 꽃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성한, 어, 피고 지는 꽃의 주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피고 지는 이 주기를 초현실적으로 변형한 큰 꽃그림을 만든 작가인데, 이 작가의 전공은 시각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강이조, 탁자에 놓인 화병은 정통 정물화의 구도죠. 근데 이 작가의 꽃그림 연작을 봤더니 사분의 일의 바닥은 붉은 면이고, 그 뒷배경 사분의 삼 정도 되는 무거운 배경이 있고, 정중앙에 꽃 화병을 연달아 출현시키는 작업을 해왔더라고요. 이런 일관된 연작에서 작가의 어떤 진지함도 읽혔습니다. 그다음 주경숙, 검정 윤곽선은 대상이 지닌 명암, 질감, 원근감을 지우고 대상 자체에 집중하게 만들죠. 이 평소 눈여겨보지 않던 화분이나 화초가 이런 윤곽선 때문에 독보적인 인상을 지니게 되는 정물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원규, 인쇄물처럼 평평한 색면과 점, 점증적인 명도 조절로 양감을 입힌 꽃그림인데, 예, 이렇게 긴 설명 필요 없이 직감에 호소하는 미감을 지닌 꽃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은 작가의 연작 제목, 직관의 감정, intuitive feeling하고 통하는 지점 같아요. 경지연, 화면 가득 이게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리는 형형색색 꽃의 초상화들인데, 시각, 미각, 촉각 등 감각 자극이 통합된 소품 정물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범용, 왕 고들빼기를 아주 정교하게 묘사했는데, 이파리가 이게 동그란 공처럼 이렇게 발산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재현을 했어요. 근데 주목할 만한 거는 주류 화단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는 수채화로 이 왕 고들빼기를 묘사했다는 거죠. 채효진, 동일한 규, 규격의 장지에다가 여러 종류의 꽃송이를 어, 개별 초상화처럼 모아놓은 예, 동양 채색화입니다. 이영수, 은은한 망점으로 화면을 구성하고 그 대상을 귀엽게 의인화해온 팝아티스트인데, 그 팝아티스트가 묘사한 정물 꽃그림입니다. 꽃그림전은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칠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아팅에서 열리고요. 어, 운영시간은 열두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고 일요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이번 전시에는 아팅 강좌가 있습니다. 미술사가 노성두 선생님의 꽃그림 강좌인데, 어, 시간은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이고요. 아, 이 강좌는 수강료 이만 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만 원에는 음료, 술, 그리고 수제 술빵들이 제공이 됩니다. 수강 신청은 카톡 여기, 그리고 메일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